아, 오늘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큰일이네 이거. 아우, 배 아파라. 사람 살려. 배가 아파요. 배 진짜 엄청 아플 때 막 소름 끼치는 거 아시죠? 약간 오한 오는 느낌? 지금 그래. 배가 너무 아파. 어디 구석에 숨어가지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올까? 어디 있어야지 안 걸릴까? 이런데? 자, 이런 데에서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, 여러분들. 죽었습니다. 아니 뭐야, 왜 죽었어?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. 아, 죽을까봐 중간에 끊고 온 건데. <laughs> 근데 이게 또 이제 게이지가 모이기 시작하면 또 힘들 수도 있어요. 예, 게이지 모이기 시작하면은 또 화장실 가야 됩니다. 제발 그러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한 명 오고요. 너는 여기 내렸으면은 못 사는 거야 나한테. 아주 깔끔했습니다. 이거 왠지 그리고 보급이 내 주변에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든다. 딱 지금 느낌 왔어요. 이거 10초 안에 떨어집니다. 10, 9, 8, 바로 떨어졌죠? 예. 이건 내 거야, 내 거야. 넌 내 거. 일단 파이난이 딱 서클이 거치네요. 예. 파이난로 가겠습니다. 왜 나만 쏴? 아, 얘들아, 왜 나만 쏘니? 야, 잠깐만. 야, 여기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. 여기 주변에 사람 겁나 많네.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? 어? 아우, 야, 이거 만만하네. 이거 만만하네. 이렇게 운전을 이따구로 하니까 만만하지. 예, 약 좀 먹겠습니다. 예. 어? 차가 박혀있어요. 굉장히 수상합니다. 집안에 사람이 있지 않을까? 아, 배가 아픕니다, 여러분들. 배가 아파요. 아, 왜 중요한 순간에 자꾸 배가 아프는 걸까요? Holy. Holy, holy. 아따, 이 자식 어떻게 잡지? 얘 잡고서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싶습니다. 거기에 엎드리면 다 보이지, 이 자식아. 어떻게 화장실 좀 다녀올까요? 이 자리 좀 좋아 보이던데. 여기 숨어 있으면은 절대 죽을 일 없거든요. 제가 전판에는 죽었을지 모르지만 여기에 있으면은 이번에 절대 안 죽을 것 같습니다. 그쵸? 이것도 만약에 죽는다? 나 그럼 진짜 열받는 거야. 잠시만 좀 다녀올게요. <laughs> 거기에 엎드리면 다 보이지 이 자식아. 거기에 엎드리면 다 보이지 이 자식아. 아니 지금 왔는데 왜 죽어있어. 아, 나 진짜 개빡치네 진짜로. 아, 나 진짜. 아, 이거를 어떻게 걸리지 하고 이게 말이 돼? 이거 저격 아니에요? 3초만 더 일찍 오시지요. 아, 진짜요? 3초 만에 죽은 거예요? 아니 이걸 어떻게 걸리지? 이게 말이 되냐 이게? 아니 밑에 숨어 있는데. 아유. <laughs> 아씨. 아, 보였네. 아, 좀만 안으로 더 들어갈걸. 아, <laughs> 아까워. 여러분들 화장실 가면 저 말리세요. 아니 어떻게 화장실 가면, 화장실 갔다 오면 자꾸 죽어있지? 요강 준비하세요. <laughs> 이젠 절대로 화장실 가지 않고 배가 아프더라도 참으면서 하겠습니다. 참으면 대장 탈납니다. 기저귀를 차세요. 아, 기저귀요? 이번 판에 기적이 일어나겠죠? 우리 가끔 배그하다 보면 막 파밍하는데 막 가만히 서 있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사람들도 저랑 똑같은 사람들일 겁니다, 분명히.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자비를 좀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람들 다 저처럼 덩 싸러 간 거예요. 예. <laughs> 오, 저거 사람 아닙니까? 예, 사람 맞습니다. 저기 있다. 자, 스마일 김치. 와, 레전드네요. 한 대. 아, 이게 안 죽으시네요, 진짜. 이 명줄이 기신 분이네. 명줄이 길어도 너무 길어. 아, 서클 진짜 멉니다. 이거 파라다이스 엔딩이네. 이거 파라다이스 엔딩이야. 그래도 자기장 맞으면서 들어갈 수는 있죠? 충분해, 충분해. 잠시만, 나 배 아프다. <laughs> 이제는 가면 안 됩니다. 예. 이제는 화장실 가면 삽주지는 거예요. 자기장이 너무 아프죠? 오, 이거 말, 야, 잠시만. 잠시만. 야, 갑자기 이렇게 아프다고. 오, 원래 5페이지가 이렇게 아팠나요? 그랬던가요? 아네. 저 하트 뭐야 저거. 누가 지붕에다가 하트 그려놨냐? 누가 그려놨어 저거. 아, 굉장히 기분 나빠. 또 잽사. 씨. <laughs> 하틴 가겠습니다. 하틴. 누가 내렸어? 누구인가?
1kill 컷. 오, 하나 더 있네. 나이스. 발소리 났어, 발소리 났어. 벌써 4kill. 이건 일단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빼야 돼. 살짝 플레이가 급해. 차 타고 가야겠다. 그쵸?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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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운영합시다, 운영합시다. 뭔데 이 자식 이거. 안 맞아 이 자식아. 브라보 가야겠다. 브라보. 이번 판 치킨의 승률을 높이려면 거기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렸는데 바로 사람 있으면 안 되는데. 바로 런. 옥상에 있었네. 아, 이 자식 이거. 옥상 좀 소름인걸? 안, 네, 메, 시, 지. 안, 네, 메, 시, 지. 이거 서클이 왜 이따구로 돼 있냐? 도로 건너는 게 개오반데? 아, 여기 연막 뭐야? 뭐야, 경박사야? 내가 잡은 것도 아니야? 아, 더럽게 아프네 정말. 아, 이게 안 죽어? 와, 이거 안 죽는 거 선 넘네. 뭐야, 갑자기 밝아졌어. 뭔데 이거? 어, 홀리.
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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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, 이걸 살았다. 와, 미쳤다. 어디인지 확인이요. 아, 제가 근데 걸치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길리 슈팅인 것 같아요. GG! <laughs> 이걸 먹었어요. 댄스! 자, 여기였는데 수류탄이 어디에 떨어진 거죠? 자, 여기 수류탄 날아옵니다. 날아오고, 와, 바로 이 거리인데? 아니, 머리 앞인데 이걸 산다고? <laughs> 와, 이걸 사네? 이거 어떻게 살았노? <laughs> 체력 보세요. <laughs> 와, 누가 보면 무적 핵인 줄.